안녕하세요. 어설픈앙이입니다. 고카프 인플루언서 데이가 있어서 학여울역에 왔습니다. 1번 출구로 나오면 세텍이 보입니다. 이번에는 완전 캠린인 회사 후임과 같이 와서 캠핑용품을 소개하는 영상이 되었습니다.
여기 세팅. 여기가 보면 저희가 입구거든?
네.
근데 저기 1번 홀 있고 2번 홀, 3번 홀을 하나씩 다 써.
음. 입구 가요?
어.
가까이 따로 있다고요?
아니, 입구는 하나인데 안쪽에 3개가 있어.
아, 아,
그래서 보통 들어가서 하나씩 구경하면 돼.
음. 아, 와일드 와일드 웨스트 여기 있네.
어. 여기가 지금 이제 그러니까 홀이 얘가 아까 얘기했잖아. 이게 3개 다 쓰거든.
음, 음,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좀 흔히 캠퍼들한테 조금 유명한 데가 와일드 와일드 웨스트랑 저기 브라운스카이 저기랑 포레니아 큰 데 있지.
음,
그다음에 아버 아웃도어라고 돼 있는 거 저거는 내가 타프를 갖고 있거든.
음.
그래갖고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도는 거야.
파워풀 X.
그러니까 들어가면 이렇게 생겼어.
저기 가보고 싶다. 음,
이제 지금은 아직 그 안 돼 있어서 이렇게 막아놨잖아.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쑥 구경하는 거야. 보다가 마음에 드는 거 있거나 여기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네가 생각나는 거 있으면 하고 랜턴 같은 것도 이렇게 저 오리 랜턴 나 저 알리에서 산 거거든.
이거?
요거 오리.
아, 이거.
이게 귀여워.
음.
그다음에 이게 토치야.
뭐, 토치는 알죠? 집에도 있어요.
근데 토치가 얘는 불 조절이 돼.
음,
앞에 돌리면 화력 조절이 되는 거야. 칼.
음?
칼.
음. 어, 칼 욕심 있어서.
<laughs> 그러니까 너 이런 장비 욕심 있다며. 지금 아직 여기 다 이게 세팅하고 중이라 조금 더워. 그래서 내가 너 얘기하는 게 요런 게 테이블이거든.
네, 맞아요. 이런 거 얘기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너 이게 돌돌 마는 거 이거 얘기한 거잖아.
음,
근데 요거는 요게 은근히 생각보다 귀찮아. 그러니까 나는 너한테 추천해주면 저런 거. 저기 앞에 의자?
저런
아니 의자 말고 테이블.
테이블.
의자는 많아.
이거는 성장 거야? 말씀하신 거?
저게 설치도 간단하고 갖고 다니기 편하잖아.
음,
이렇게 생겼지. 그다음에 요런 게 그냥 일반 그 군인용 A형 텐트라고 하고 저 뒤에 저런 걸 타프라 그래.
네, 이 형태.
지금 타프 쳐놨지.
음,
타프도 종류가 많아.
무슨 종류예요?
모양에 따라 달라. 치는 게 다르고.
어, 기능이 달라요, 그러면?
기능이 조금, 그러니까 거의 기능은 똑같은데 모양이 다르지.
네.
그리고 이제 그거에 따라서 쓰임새가 다르지.
음,
그래서 보통 이제 그냥 일반 네모난 걸 레타라 그러거든.
이건 뭐예요?
지금 여기가 지금 제대로 세팅 안 되는데 여기는 약간 저기 센트팜이라고 해서 약간 갬성.
음,
그리고 이게 뭔지 아니?
이거요?
접이식 애견 의자야.
뭐야?
애견 의자.
애견 의자.
왜냐면 요즘에 애견 캠퍼들 많잖아. 별게 다 있지. 애견 텐트도 있어.
애견 텐트도 있다고요?
응.
그럼 이 추천해주신 의자는 어떤 거예요? 캠핑 의자.
캠핑 의자? 이따 저쪽으로 가보면 돼. 응. 가능하면 이제 지금 앞에 보이는 저런 거 있지.
헤드레스트 있는 거.
저런 거에다가
근데 저거 푹 붙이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래서 저거는 너무 낮아. 낮고 네가 쓸 거면 여기 이름 있나? 자, 이거 뭘까요? 용도가
이거?
적혀 있네. 쓰레기통이야.
쓰레기통이요?
이게 접혀.
아, 이게 눌려가지고.
쿵 누르면 쿡 접혀. 그렇지.
아.
응, 그렇게 접히는 거야.
음.
네, 여기가 좀 그런 게 있고. 여기가 이제 아버라고, 여기도 나름 유명한 여기 부엉이 로고가 있을 거야.
음.
저기 있지?
음.
내가 갖고 있는 타프 중에 하나. 얘는 보면 밑에 빵실빵실 해갖고 이렇게 텐트 이렇게 들어가 있지.
음. 음.
에로.
단단하네, 그래도.
짱짱해. 아니, 이제 보통은 더우니까 메쉬로 해놓고, 요즘에는 이런 게 나와.
물렁물렁하지 않아.
이게 보면 밑에 사각으로 돼 있지.
음.
근데 이런 걸 접으면 저 뒤에 가방 보이지?
네.
조만하게 들어가.
오, 괜찮네요.
여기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조만한 가방이 들어가는데 얘는 뒤에 목받이가 없어 좀 불편해. 그러니까 오래 앉아 있으려면 요런 게 훨씬.
음. 이런 거.
그다음에 앞에 보이는 저게 자충 매트.
음.
바람 이렇게 돌려서 빼갖고 하는 자동 충전, 자동으로 자동 빼는 거는 빼야 돼.
음. 음.
그다음에 테이블, 이제 요거는 테이블이면서 의자도 되는 거.
음.
발판 같은 거. 이제 이게 이런 걸 보통 IGT라고 보통 얘기하거든.
IGT?
IGT. 그리고 계속 이렇게.
음.
그러니까 여기 보면 여기 가운데가 의자야.
음. 아,
접이지. 그리고 옆에 테이블을 이렇게 걸어.
모듈식으로.
그러니까 모듈식으로 된 걸 IGT라 그래, 보통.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달고 저 옆에 버너 있지.
네.
저것도 단 거야.
음.
이렇게 걸고 걸고 걸고. 신기하지?
자기만의 세팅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야, 여기 아직 세팅 덜 됐다.
맞아, 맞아.
여기가 와와웰이라는 갬성 끝장이지.
예쁘긴 하네요.
예뻐. 여기 보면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게 예뻐. 그러니까 여기 얘 보면 이게 장작 거치대에다가 위에 판때기 하나 올려서 테이블처럼 쓰는 거.
음, 음,
여기도 이런 식으로. 여기가 내가 얘기했잖아. 너 이런 느낌 좋아할 것 같다고 했던 데가 여기야.
음.
약간 bushcraft 느낌이 나지?
저 의자 너무 신나.
<laughs> 그리고 이쪽 와보면 여기 도구들 있지. 응. 간지나지.
괜찮아요.
딱 느낌이 야생 느낌 나지 않냐? 그리고 웍 같은 것도 그렇고.
그거 전부 다 그리들이야.
음.
거기다가 올리고 고기 구워 먹고 굽는 거. 그다음에 이게 화목난로 여기에다가.
와, 이게 너무 예쁘다, 이거.
근데 화목난로 되게 많아. 지금은 아직 안 나오고, 그러니까 지금은 많지 않은데 나중에 11월 달쯤 되면 아니야, 저 싼 거야.
다시. 다시 비싸네. 이게 싼 거라고?
저 더 비싼 것도 많아. 여기도 이렇게 있고, 요게
별로?
화롯대.
하루 때?
그 여기에다가 안에다가 불 넣고 음식도 해 먹을 수 있어. 약간 내가 갖고 다니는 아궁이 비슷한 거? 재밌어. 그래서.
생각보다 얇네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테이블 쓰는 거. 여기 요렇게 있지? 내가 요거 이 워머를 갖고 있거든? 이 집 거? 요거?
음,
이거 갖고 있는데 이걸 왜 써요? 라고 보통은 얘기할 거야. 근데 저기 예뻐서 쓰는 것보다 겨울 되면 그 가스가 차가워지잖아.
음, 음.
그 차가워지는 거 방지해 주는 거야. 그래서 부탄가스가 화력 저하되는 거를 잡아줘. 이 휴지걸이.
카라빈.
카라비너. 이거 지금 내일 이벤트 하면 카라비너 적어준다고. <laughs> 인스타 이벤트. 여기 돌려서 하고 감으면 고정되는 거. 좋지? 재밌지?
아, 이거다. 코인.
코인 보자. 내일 그 인스타. 코인 원래 싸네. 어차피 20% 할인하네. 그러니까 이렇게 미리 와보면 금액이 대충 얼마인지도 알 수 있지.
음.
이 맛에 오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휴지. <laughs> 물티슈.
아, <laughs> 야, 별걸 다 감싸는구나.
<laughs> 이쁘잖아.
아, 뭐, 그렇게.
그 나중에 저기 뭐냐, 너 놀러 갈 때 요런 거 웃기지 않니? 여기 나무 손잡이.
음, 음.
그러니까 앞에 거만 팔아서 뒤에는 손잡이를 그냥 가서 야생으로 뽑으면
아, 막 찾아가지고.
괜찮지.
재밌네요.
그러니까 다 저런 게 재미야.
음,
그다음에 요거 카라비너. 캠퍼들은 항상 필요한 카라비너. 방송 나오네. 여기가 위모캠이라고 해서 약간 감성이 약간 아이보리의 원목으로 주로 나오는 거. 그다음에 여기가 호레니아라는 곳인데 여기도 자주 나와.
음,
여기는 텐트가 에어야. 에어빔.
아,
여기 다 에어빔이지. 그래서 얘네들이 텐트가 커. 방이 두 개야.
어.
그지? 방 두 개.
이거 접으면 안 무거워요?
무겁지?
엄청 무겁죠?
에어 텐트의 가장 큰 단점이 무겁다는 거야. 접었을 때.
음, 설치는 엄청 간편하게.
근데 편해. 설치 편하고 해서 에어 텐트를 좋아하는 사람은 에어 텐트만 써.
어,
여기도 나름 이쁘지. 세팅 잘 해놨지.
굉장히 예쁘게 해놓은 것 같아요.
여기도 요즘에 잘 나가는 집 중에 하나.
이것도 이거 저 조립해가지고 할 수 있나 보네요.
얘도 보면 지금 저걸 하나하나 저 꼽는 거를 모듈로 해갖고 원하는 걸 꼽을 수 있어.
음,
이렇게 계속 붙이는 거.
음,
그래서 IGT에 빠지면 돈이 많이 깨진다. 그렇게 되는 거지. 여기는 텐트가 나왔지.
음.
냉감 매트.
오, 시원하긴 하네요, 확실히.
시원한 데 있으면 시원해.
진짜 시원.
여기 라이트 형제라고, 여기가 라이트 형제거든?
음.
얘네들은 주로 이런 거랑, 그리고 그 다음에 요 가방, 융, 그 다음에 요런 가방들.
아, 숄. 벽걸이 융. 융 없다.
그리고 나중에 캠핑용품 중에서 우리가 만물상이라고 부르는 데가 있거든?
네네.
그게 캠핑 소리, 캠핑문 여기. 저기는 만물상이라 갖고 저 박스에다가 담아서 이것저것 많이 팔아. 이거 아이스박스야.
이거요?
소프트 쿨러.
음.
그 다음에 이게 하드 쿨러.
아, 쿨러가 진짜 멋있긴 하다.
얘는 쿨러 아니다. 얘는 그거다.
뭐요?
그냥 통.
아, 수납.
나 순간 쿨러인 줄 알았네. 내가 오피넬 얘기했었지.
음.
지금 저 옆에 달려있지.
네, 오? 네네.
그게 오피넬 캠핑하는 사람들이 많이 쓰는 칼.
뭔데요, 저건?
칼.
아, 칼이네. 주머니 칼이네.
주머니 칼. 여기도 <laughs> 이거 뭐 살라고 마음에 들어?
아니, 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마음에 들면 이거 여기가 이제 우리 얘기했잖아. 그 캠핑하는 사람들이 여기를 만물상이라고 부른다고.
아, 그 마무리입니다.
그 만물상이 이거. 여기 보면 되게 재밌는 거 많아. 저게 저 뭘 거 같냐?
그릴?
그게 오덕이야, 오덕이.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밑에다가 소토 같은 거 놔두고 위에다가 올려갖고 구워 먹는 게 아니라 그 물 끓일 때.
응. 구워 먹는 거? 물 끓일 때.
응.
아,
그러면 안정감이 있거든. 그래서 보통 저런 걸 많이 쓰지.
음,
요거, 이거. 쿠커, 스탠드 이런 식으로.
음, 음, 22,000.
여기도 있다. 접이식, 3단 접이식.
음,
근데 이게 장점이 뭐냐면, 장점은 멀리서 쏠 수가 있잖아. 그게 장점인데 단점은 그만큼 가스가 많이 가야 돼.
음.
그래서 가스를 많이 먹어.
낭비되는 게 많구나.
응. 그게 장점이자 단점. 그러니까 여기가 볼 게 많아.
재밌네요, 여기.
여기 재밌어.
그냥 캠핑 아니어도 집에 쓸 만한 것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캠핑 처음 하는 사람들이 여기 와갖고 여기 오면 이것저것 많이 사.
음, 음.
이거 뭘까요?
이걸? 물통?
변기.
화장실이구나.
변기.
아, 아,
<laughs> 변기통. 그러니까 이걸 포타포티라고, 보통 포타포티라는 브랜드가 있거든?
음,
그거 많이 써. 그리고 화장실에. 그러면 이 화장실을 어디다 쓰냐면 겨울에.
아,
겨울에 나가기 귀찮을 때. 근데 나는 안 쓰지. 장박할 때 쓰지.
그러니까 내가 얘기한 테이블이 그러니까 요런 테이블도 쓰기 편하고 그런 것도 있는데 걔는 이제 요거는 돌려서 높이 조절이 되거든.
음. 음.
근데 이 상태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밑에 한 번 더 잡아주는 게 있어.
음.
그게
아, 이렇게 착착 잡아주는 거.
더 튼튼해. 근데 하나만 쓸 거면 이런 테이블이 최고지.
음.
그냥 딱 접으면 되니까. 넌 어차피 많이 안 쓰잖아.
그쵸.
응. 그래서 의자 같은 것도 나중에 와서 한번 앉아보고. 왜 사물이 메인이냐면 먹거리가 사물에 있어.
음.
<laughs>
아, 이렇게
제가 싹 먹거리고, 그다음에 알려주면 저기 제드코리아라고 있지.
음.
이 제드코리아가 텐트 쪽에서 되게 크게 많이 나와.
텐트?
응, 텐트 종류 많이 나와.
음.
그다음에 아까 내가 갔던 캠핑퍼스트, 저게 초캠이라는 카페.
음.
응, 캠핑퍼스트. 그다음에 여기가 헬로스라고 아까 앞에 봤지? 내 개인적으로는 와와웨랑 거의 쌍벽을 이루는 잘 꾸미는 데.
음.
그다음에 하이그라운즈라고 저기도 어반러시 저기도 나름 잘 꾸며놓는데. 그래서 여기가 볼 게 많아. 요거 봐요. 요런 거 봐야 돼. 고카프 이벤트. 매일 선착순 3일간 매일 1000명한테 저거 주는 거. 그다음에 그리고 고카프 팔로우 이벤트 있거든?
예쁘네요. 음.
저거 하면 또 뭐 줘. 뭐 주는 게 많아. 그래서 와서 보통 공짜로 와갖고 빈손으로 안 가. 이거 좀 많이 가져가. 그나마 3월이 좀 시원하다, 딴 데보다.
아까 지리산 흑돼지는 여기 깔아놓고 절로 왔나?
그래서 여기가 먹거리. 그다음에 이쪽으로 돌자. 이건 애견 텐트 아니다. 그냥 텐트다. <laughs>
에이, 애견 텐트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 정도 크기면은,
그리고 얘는 만져보면 면이야.
어,
내가 쓰는 면온방.
그러네.
그래서 얘가 겨울에 결로가 없고 쾌적해.
음,
일반 텐트보다. 단점은 무거워.
음,
그리고 얘는 텐트 보면 저거 있지. 톡 당기면 펴져.
어,
그래서 쉬워, 설치가. 도마 이쁘지?
예쁘네요.
요런 요즘에는 캠핑 쪽도 이런 의류들도 많이 나오거든? 옷 판매하는 거. 응.
오, 여기, 요런 거 좋네.
나 집에 하나 있어. 집에 사갖고 도마로 써. 그다음에 정리 안 된 곳이지. <laughs> 재밌지. 헬로스 이 차는 맨날 와. 그래서 내가 맨날 궁금해하거든. 진짜 움직이는 차인가? <laughs> 궁금해하는 거. 그러니까 여기는 아까 본 거랑 좀 다르게 정말 특이해. 모양도 특이하고 아직 세팅이 완전히 다 되진 않았을 거야, 여기는. 근데 이 정도를 잘 꾸며놓은 거고, 얘가 타프 같은 건데 이게 되게 좀 작아 보이잖아.
엄청 커 보이는데?
아, 그래? <laughs> 근데 안에 들어가 봐. 그러면 더 넓어.
넓지.
엄청 넓네요.
이 안에 들어와 있으면 되게 넓어.
어,
내가 처음에 이거 보고 우와 했거든. 겉에 되게 작아 보인다 했는데 되게 컸어. 앞에 있는 저거 텐트.
저거?
응. 1인용 텐트 이렇게 두 개가 있네. 요런 거 탐나지 않냐? 응. 이거 지난번에 이벤트로 준 건데. 이거 아까 워머.
어머? 음,
재밌지?
재밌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잘 꾸며놨어. 또 자리 바꿔. 여기가 캠핑 퍼스트인데 내가 여기 제품을 많아. 여기 싱크백이라고 설거지 가방.
음,
그러니까 이게 뒤집어서 빼면 물 빠지거든. 그러니까 이거 많이 쓰고, 세면백 내가 갖고 다니는 거 여기에 넣고 거기 어디냐 가서 이렇게 걸어놔 화장실에.
괜찮네요. 음, 음,
뭔지 알겠지? 그럼 뭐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다가 수건 같은 거 넣고 여기에 딴 거 넣고.
음.
근데 3단도 있거든? 근데 3단보다 2단이 커.
작네요. 이게 더 쓸 게 많을 것 같네요.
그래서 요걸로 얘를 돌려서
음,
딸깍하면 켜지거든?
음,
근데 돼 있고, 얘는 해서 두 개야. 화구가
음. 아, 화력은 이게 훨씬 세네요, 그러면.
훨씬 세지.
어, 아,
가스가 훨씬 많이 먹지. <laughs> 그리고 둘 중에 어느 게 좋냐고 물어보면 당연히 얘가 좋지. 왜? 비싸니까. 그 키친백이라고 주방용품들 다 넣어놓고 이렇게 쓸 수 있어.
음,
이것도 내가 갖고 있지.
음,
그러니까 여기도 이렇게 요런 타프도, 그러니까 얘는 한쪽으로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보통 하거든. 그러면 요런 의자도 나중에 와갖고 지금 앉아봐도 되고 나중에 앉아봐도 되고. 그러니까 요런 의자를 앉아보고.
소리가 없긴 하지만,
근데 팔걸이가 그렇게 많이 안 써.
안 써요.
생각보다 그렇게 안 써. 캠핑할 때 그냥 이러고 그냥 널브러져 있으니까.
이게 편하긴 하네요.
그래서 의자를 많이 앉아봐야 돼. 근데 프레임이 저것보다는 그냥 나중에 부피 작게 하려면 이렇게 빼는 게 편해. 경량. 여기 의자 많지? 요런 것들 다 앉아보면 돼. 나는 만약에 네가 처음으로 산다고 하면 개인적으로는 너 할 거면 이거 해.
아니, 이거 10,000원인데? 이거야?
얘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접으면 요만해져.
이거 얼마죠?
얘 그렇게 안 비쌀걸 가격이? 근데 여기 한번 앉아봐. 편해 생각보다. 싹 잡아줘.
편하네.
그리고 얘는 프레임이 4개가 다 있거든.
음, 음.
그러니까 발이 4개야. 그래서 은근 편해.
이거 한 4만 원대면 딱 좋겠다.
그 정도 할걸? 왜냐면 보통 이런 의자가 그렇게 안 비싸.
3만 원, 4만 원대면 딱 좋겠다.
그래서 세 개 다 돌아봤지?
네네.
끝.
조금 안 보여도 돼요.
여기 다 고개 고고야.